이거 그룹 왜 이렇게 오늘.
하고.
오씨. 길어.
저 갖고 오다가 들어가시면
오, 바람이 장난 아니야. 바람이 장난 아니야.
어, 여기 잠 써도 돼요?
셀카 찍어달래요.
어, 안녕하세요.
나중에 할래.
빨리 셀카 찍어주세요.
어, 네, 주세요. 같이 찍어요.
제일 상, 상태가 좋을 때 찍.
새로. 아, 그래서 조심해야 돼. 새로.
근데 여기 그림자가 지네?
조금 나가실래요? 그림자도 잘생겼어요.
어, 됐다. 거짓말 하지 마. 됐어요.
어, 바람.
저도 셀카 웃어요.
어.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니, 근데 이게 그림자가.
잘생겼죠?
그림자가 잘생겼다.
집요하다.
오랜만. 아, 여기다가 맞아 티켓 있잖아.
아씨, 카메라를 안 찍어.
응, 갖고 왔어. 응, 갖고 왔어. 여기다 받아야겠다. 여기 받아야겠다.
어, 나도 그 CD 받침 좀 빌려줘.
응. 아!
아씨, 내 가방 누구?
잠깐만요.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여기다가 해주세요.
어, 네.
어, 뭐.
어, 이걸로 할까요? 그걸로.
아, 나도 해야 되는데.
어, 됐습니다.
아, 이거 얘랑요.
아,
아니 왜 이렇게 어디가 어디야?
콘서트 여기 안해라. 아니, 일 붙으라고. 아, 붙으라고. 뭐라고, 뭐라고 쓰려고. 뭐라고?
가수님보다 키 크다.
뭐라고 쓰려고요? 제발.
뭐라고 하지?
제발. 이 때문에?
아, 평범하게.
에? 아니, 저거 CD가 가방에 있어가지고.
아니야, 좀.
사랑해.
아,
신발 귀여운 거 신으셨네 오늘.
그렇네.
그리신 거예요?
감사합니다.
여기에다가.
응.
어, 이제는 강아지를 안 써. 다행히. 그 사진 봤더니 정말 다 찍어봤더니 다 강아지.
발이 되게 작으신가 봐.
응?
발이 되게 작으신가 봐.
어?
270 아니야?
강아지 내 거.
강아지 내 거. 왜 이렇게 안 돼 보이던데?
강아지 내 거 하자?
방수가 작아 보여서 그런가?
뒤에 가려져서 그래.
정말 다 강아지밖에 없었어. 같이 찍어.
운동화 진짜 이쁘다, 그지?
강아지 너무 아, 어, 어, 저.
바지는
오늘 날짜가
사진 찍고 갈래?
여기, 여기,
중요해요.
아, 안 찍었어?
알겠습니다. 자, 잠깐만요.
예, 예.
언제 또 찍어?
자, 자주 가서 좋다는 말 써줘요.
아, 알겠습니다. 오, 그러네요, 맞아.
너 사이즈.
다 주문 제작이야.
어, 받을 거야.
아, 나도 받아야 되는데.
저번에 콘서트 때 사인이 좀 다르더라. 화려하게 막.
아, 그래요?
예. 용털이 마듯이 막 올라가던데.
뭉초리 언니. 사인을 너무 많이 해서 힘들었던 거 아닐까요?
그죠?
아, 날짜, 오늘 날짜.
어, 아.
맞아, 팔 아프셨지?
2022년 5월 2일.
아유, 꼼꼼히도 받으시네.
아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팔 아픈 거 아시면서.
왜 받으셨어, 그래?
네. 감사합니다.
에?
네.
어, 어, 네.
예, 예, 예.
아,
저희 저쪽으로 갈까요?
아이고, 왜 차를 대고 난리야.
이쪽?
나 평생에 요거 한 거는 처음
어자 그 쏘리 쏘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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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있지?
안녕하세요.
여기 올라가면 될 것 같은데. 어디까지 가요?
유유유유유.
오, 내, 요, 여기. 어, 오늘 신발 화려한데요?
아, 그래요?
어. 어떻게 나, 나,
이게
이.
그냥 막 찍어? 어.
너 저기 계시구나.
저 여기, 여기다가 내 나랑 제 거랑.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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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어?
찍었어.
난 사인도 나, 나 사인도 받았어 아직 기다려봐.
야, 나 지금 눈이 그대로 있어.
왜, 왜, 왜? 이거 꺼지면 요거 누르면 돼.
어? 뭐 꺼지면?
화면 꺼지면.
아, 화면 꺼지면? 어?
어.
어, 안 나와. 안 나오는데? 아, 되네. 어? 이 스포츠.
응, 맞아.
이렇게 되면 놔두면 돼?
음.
이 글씨가 날라다녀.
어, 야, 이 화면만 봐봐.
죄송해요.
아니야, 예뻐, 예뻐.
요거.
한 번 더?
어. 응.
아,
두 개예요?
이 정도 거리? 그냥 그대로?
어, 어, 내가 찍어.
어, 알겠습니다.
기다려. 아직 안 받았다고 <laughs> 기다리라고.
네, 감사합니다.
아.
잠깐 팔 좀
감사합니다.
응, 애기야.
조금만 당겨주시면 안 돼요? 이미 찍어요.
예?
어, 아니, 앞에다. 사진 찍었어요? 자기? 같이?
어!
서.
어!
이렇게. 이제 뭐 그늘이 많이 진다.
아, 아, 맞아.
뒤통수 되게 잘 나왔어요.
알겠어요. 아, 까먹었네.
어? 뒤통수 되게 잘 나왔어.
아, 나, 나. 사진 안 찍었지?
네.
하고 올 거야.
혜림아, 팔!
어, 사인?
어머, 내가 너무.
진심이에요?
아, 진짜죠.
그거 사인 받으면 네 거지?
어.
이거는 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어, 괜찮아, 괜찮아.
어, 그럴까요?
한 바퀴 돌려주세요. 예.
뭐 어떻게 돌려?
어, 짜, 어, 어.
그 일로 온 줄? 일로 온 줄 알았어.
일로와가 없으니까. 어.
어, 어, 일로, 어.
선생님 머리 좀 찍자.
어.
발판을 놔주고 이게 뭘.
아까 뭐 뒤에 있는 것도 안 찍혀.
얼굴 작게 나와.
김용진 화이팅!
감사합니다.
저도 저도 사인 왔어?
어, 여기 식사는 다 드셨어요?
좀 이따가. 먹으러 갈 거예요.
아, 식사, 가수님 거 집이라도
뭐 드세요? 여기 맛있는 거
어, 하얘!
조금 가져왔어.
있어요?
여기요?
나 까매!
이래도 돼?
예.
응.
저리 나가도 있고, 바로 옆에도 있고.
얼른 얼른 받아.
어, 어, 주세요.
되게 하얘. 되게 하얘.
저 남의 것도 있는데 다음번에 또 가져올게요.
뭐,
남의, 남의 사인 받을.
아, 진짜
뭐 써달라 그래야 돼, 언니?
우승 기원할게요.
진짜요?
어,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승.
감사합니다.
파이팅.
버튼을 눌러주셔야 돼요.
우리 이거 라이브로도 엄청
버튼이요?
네.
빠졌잖아요, 다들.
티켓이 없어요.
아이,
헐.
남는 거 있으시면 주세요.
아, 응원보다 더 좋긴 했어요, 라이브가.
라이브 라이브가 최고야.
사진은 아니 애니는
저 너무 아쉬워요.
왜요? 우리 완전 좋았어요.
사진 어쩔 수 없어. 괜찮아요.
알겠습니다.
S21이 최신폰.
감사합니다.
어, 네.
원, 저도 22로
나무바람.
네.
바꿨어요. 근데 사진이 예.
20이요?
아니 22.
어, 잠깐만.
아, 이거 날짜 받아야 되는데.
제가 쓸게요. 잠시만요.
네.
올릴 때 나는 안 나왔어.
감사합니다.
저 날짜 좀 더 주세요.
네.
오늘 며칠이에요?
5월 2일입니다.
5월 2일이요.
5월이.
2022년 5월 2일.
사진 찍으신 거예요?
있습니다.
아 목리도 안 어울려 그 노래는.
몽니 다른 노래.
그러니까 그 노래 안 어울려.
저희 한번 찍어요.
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또 안 어울리잖아.
네?
또 올리잖아요.
어떤 거요?
아니, 찍은 거예요.
올린다고요?
아니,
어.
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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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못 들었어. 얘기해줘요. 왜, 왜?
가수님.
아니, 언니 안 올린다고 하셔가지고.
아니, 아니, 그게 아니고 내가 동영상 했는데 나는 안 나왔어.
아, 그래요? 다시 찍죠, 뭐.
다시. 어.
900번 찍는다, 좋아.
이게, 어, 잘해줘요.
예.
잘해.
네.
잘해줘요. 잘해줘요.
아니, 가수님이 안 나오잖아요.
어, 나와요. <laughs> 예, 나오, 나오실 거예요.
예.
제가 확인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이것도 이쁘죠?
어, 네. <laughs> 제가 이쁘다고 얘기할 순 없는데.
예뻐요, 예뻐.
감사합니다. 모자 엄청 귀여우신데요?
응.
아이, 거짓말 하지 마요.
내일 이거 쓰고 올게요, 저도요.
아, 같이 사신 거예요?
아니, 괜히, 괜히
아니, 저기 귀엽다고 하니까 샘나가지고.
아.
샘내는 거예요.
지금 내일 또 쉬고 온다고요.
어, 네, 나 있는데 빌려줄 생각이 없다.
내일 살 거거든?
아, 그래서요.
오늘 또 진짜 녹화 시작 전까지 아주 그냥 심심하시겠어요.
아무나 어울리는 줄 알아요? 어, 아니, 그럴 일 없어, 언니한테는.
아유,
얘기할 게 얼마나 많은지 아세요?
그래요?
우리끼리도 또 좋아요.
샘, 샘 나가지고 하나
아유, 그래요? 다행이다.
신발 왜 이렇게 귀여운 거 신고 왔을까? 막 이러면서.
아, 그래요?
어, 신발 너무 귀여워.
잘생겼다, 김용진!
에이, 아니에요. 감사합니다.
우리 팬들이 인사 좀 한대요, 용진님.
아, 진짜.
자, 우리 응원 좀 부탁해요.
아, 어, 안녕하세요. 아유.
김용진 화이팅!
아유, 화이팅!
화이팅! 김용진 화이팅!
아유, 화이팅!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
멋있다는데 왜, 왜 그러세요?
감사합니다.
어, 이뻐요.
어, 그냥 잠깐만 서서 한 장만 찍으면 안 될까요?
네, 찍어요. 찍으세요.
오.
찍으라니까 못 찍고 있어. 잠깐만요. 아니, 못 찍었어요. 아, 못 찍어. 아, 손 그냥, 예.
식사하셨어요?
네.
네.
알겠습니다. 들어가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
예쁘세요.
감사합니다.
예뻐요.